안녕하세요. 전소장이 대신하는 부동산 경매 현장 임장. 오늘 임장할 부동산은 거제시 연초면 연사리에 위치한 다세대주택 11개입니다. 11개. 자, 바로 확인해 보겠습니다. 사건 번호는 2020 타경 8427번이고 2번 사건이고요. 1번 사건 제가 지난번에 분석을 했는데 요 1번 물건은 지난번에 방송을 영상을 한번 찍었었죠. 요게 또 유찰됐습니다. 그래서 1번, 2번 전부 아직 남아있고 주소는 연초면 연사리 429의 3번지고요. 구분 건물입니다. 구분 건물로 101호부터 총 11개가 있습니다. 1층이 2개, 2, 3, 4층 3개씩 해서 총 11개 호실이고요. 전체 다 나온 겁니다. 다 세대주택 빌라고요. 전체 11개 호실이 7억 4,500이 감정이 됐었고 현재 4번이 유찰됐습니다. 4번이 유찰돼서 내년 1월 10일에 진행될 예정이고요. 토지가 대지권이지만 구분 건물, 집합 건물은 땅 전체가 나오는 게 아니고 이제 대지권으로 나오죠. 그런데 이것도 마찬가지 구분 건물이라서 대지권이지만 요 11개 호실 전체에 대한 대지권이기 때문에 요 전체에 대한 권리 행사가 가능합니다. 그래서 땅이 200평 가까이 되고요. 건물은 연면적이 105평 되겠습니다. 그리고 요 105평이 전용 면적이 105평입니다. 11개 호실에 대한 전용 면적이 105평이기 때문에 공용 면적까지 합치면 140, 50평 정도, 일반 건물로 치면 140, 50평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토지 건물 일괄 매각하는 사건이고 여기 지금 4번 유찰돼서 아마 요 채권자가 농협인데 경매 취하를 하고 다시 경매 절차를 밟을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이제 손해가 너무 크기 때문에 그럴 가능성도 있다는 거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매각 토지 보시면 연초면 연사리 429번지의 도로 4분의 1 하고 또 429 2번지의 도로 4분의 1, 도로 지분도 다 포함이 되어 있기 때문에 나중에 혹시나 요 건물을 철거를 하고 새로 짓더라도 건축하는 데는 아무런 지장이 없습니다. 자, 그래서 물건 현황을 보시면 총 11개 호실입니다. 1층 101호부터 4층 503호까지 11개 호실이고 그에 대응하는 대지권이고요. 근데 이 전체에 대한 11개 호실 전체에 대한 대지권 요거를 다 합치면 요게 나오죠. 200평 가까이 197평인데 대지권이지만 이 토지 전체에 대한 권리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1, 2층은 지금 뭐 10평, 8평 전용 면적입니다. 그리고 2층이 3개, 3층이 3개, 4층이 3개고 엘리베이터도 있고요. 현재 운행은 중단되어 있는데 엘리베이터도 있고, 그리고 3층하고 4층 문이 열려 있습니다. 문이 열려 있고 투룸 구조인데 곰팡이가 많이 쓸어 있고 손은 좀 보셔야 되는데 생각보다 손볼 건 많이 없을 겁니다. 육안으로는 엉망이지만 막상 고쳐보면 실제 고칠 건 없어 보입니다. 누수 같은 건 없어 보이고요. 타일 떨어진 거는 뭐 붙이면 되고 큰 하자는 없어 보입니다. 근데 보기에는 엉망입니다. 그리고 지난번 방송할 때 1번 물건 방송할 때 말씀드렸는데 요게 이제 다세대 주택이고 빌라입니다. 요 집 각각이 주택수 하나로 들어갑니다. 구분 건물이기 때문에. 그럼 이걸 소유권을 취득하면 11개 주택이 생기게 되는데 요새는 주택을 많이 소유하면 좋지가 않죠. 그런데 요 이제 개별 주택 공시가격이 1억이 안 됩니다. 막 3천 정도 됩니다. 3천 정도 되기 때문에 주택수에는 산입이 안 된다는 걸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건물은 2013년에 지었습니다. 임차인당 보시면 2013년 11월 13일에 요 근저당이 최초 담보물건이고 말소 기준 권리고요. 이 당시에는 보증금이 4천만 원 이하이고 일정한 요건을 갖추면 1,400만 원까지 최우선 변제를 받게 되는데 일단은 소액 임차인으로서 보호받을 분은 없어 보이네요. 102호 전입돼 있고 다른 건 없고요. 미상 넘어가고 502호도 넘어가고 301호 전입 확정 배당 요구 다 했는데 보증금이 4천을 초과해서 배당 받아갈 게 없고요. 203호 넘어가고 201호 보증금도 초과됐고 배당도 안 했습니다. 아무튼 받아갈 게 없고 202호도 받아갈 게 없습니다. 3, 4층은 다 빈 것 같고요. 1, 2층은 일부가 살고 있는 걸로 보여집니다. 자, 등기는 이제 이게 집합건물 등기입니다. 집합건물 등기고 근저당권 이하 11개 호실 전부 다 근저당권 이하 전부 말소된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바로 현장으로 가보겠습니다. 자, 정면에 보이는 집이고요. 지금 전혀 관리가 안 되고 있는 상태입니다. 엘리베이터 있고 현재 작동 중지가 되어 있고요. 1층이 2개 호실이 있고 요 작동 중지는 검사를 안 받아서 그렇습니다. 검사만 받으면 되고 만약에 뭔가 문제가 있더라도 크게 많은 돈은 안 들어갈 겁니다. 2, 3, 4층은 3개 호실씩 있습니다. 3층으로 올라가면 이제 문이 열려 있어서 내부를 다 찍었습니다. 구조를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요게 1호 투룸이고요. 투룸 구조는 투룸 구조입니다. 방 2개 거실 하나. 자, 여기는 뭐 무난하고요.
좀 도배가 조금 뭐 벽지 상태가 좀 지저분한데 여기는 무난합니다. 오래 비었던 것 같아요. 거미줄이 끼어 있고 오래, 오래 비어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베란다가 없습니다. 여기 왜 베란다를 안 만들었는지 모르겠네요. 빌라인데 도시형 생활주택 같은 경우는 베란다를 안 만들 수도 있는데 여기는 다세대 주택인데 베란다가 없습니다. 여기 투룸이었고요. 여기 2호 곰팡이가 막 온 전시만치 쓸어 있습니다. 근데 보면 누수로 인한 건 아닌 것 같고요. 누수로 인한 거면 이제 물이 샌 흔적이 있어야 되는데 누수는 아닌 것 같고 지금 보면 문이 꽉 닫혀 있었습니다. 그래서 아마 환기가 안 돼서 곰팡이가 핀 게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환기가 안 돼서 청소하고 도배만 하면 깨끗해질 겁니다. 사이즈는 보통 그냥 투룸 사이즈인데 한 가지 단점은 베란다가 없다는 거. 이 집 전체 베란다가 없습니다. 거실이 조금 작은 투룸이고 여기 3호, 요 3호도 요거는 1.5룸, 방이 하나, 거실 하나, 1.5룸이고요. 큰 1.5룸입니다. 여기도 뭐 상태는 괜찮죠. 중간 방만 지금 곰팡이가 많이 펴 있고 양 사이드의 방은 괜찮습니다. 그리고 중간 방도 곰팡이가 피어 있지만 환기가 안 돼서 핀 걸로 보여집니다.
엘리베이터까지 싹 수리해 놓으면 집은 깔끔하고 임차 유치하는 데는 크게 어려움은 없을 겁니다. 여기는 이제 타일이 많이 떨어져 있습니다. 타일도 다 붙이면 됩니다. 이거 타일도 붙이면 되고, 뭐 배부른 거, 타일이 배가 부른 거 다 부시고 떼어내고 다 새로 붙이면 되고요. 큰 돈은 안 들어갈 겁니다. 그리고 이제 옥상에 방수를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옥상에 방수는 소모품이라 보면 됩니다. 소모품. 옥상에 지금 구배가 안 맞는 것 같기도 하고요. 물이 고인 게 구배가 안 맞는 것 같고, 그래서 방수를 하면서 구배를 좀 줘야 될 것 같아요. 이쪽은 괜찮은데 노후가 많이 됐기 때문에 바닥은 방수를 싹 해야 됩니다. 아, 물이 좀 고였죠. 거제시 연초면 연사리에 위치한 빌라입니다. 다세대 주택 11개 호실 전체가 나왔고요. 현재 4번 유찰이 되었고, 감정이 7억 4,500에 되었었는데 현재 최저가 1억 7천만 원대입니다. 이 금액이 만약에 사신다면 뭐 붙는다고 봐야 되겠고요. 수리할 게 많지만 실제 해보면 생각보다 많이 할 건 없을 겁니다. 뭐 외관하고 이렇게 리모델링 수준을 하지 않는 이상 딱 필요한 것만 하면 크게 할 건 없을 거예요. 땅도 되게 크죠. 땅이 200평, 197평입니다. 땅이.
아, 저 개새끼 저거.
정면에 보이는 게 1번 물건입니다. 좌측에 있는 게 1번 물건이고 여기 2번 물건이고 내용은 동일하다 보시면 됩니다. 자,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
네, 권리 분석부터 매수 신청 대리 또 명도까지 이상 없이 진행 도움 드리고요. 혹시나 모를 사고에 대비한 보험까지 가입이 되어 있습니다. 오늘 보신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부탁드리고요. 또 여기는 추천 영상인데 이것도 같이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십시오. 감사합니다.